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도 현물로 수익을 볼 수 있고 가격이 떨어져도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리스크가 확실히 줄어들겠죠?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코맨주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죠? 이번 내용은 다름이 아니라 코인 선물 거래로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. 어, 이거는 거래하는 방식에 따라 다른데요. 여러분, 헷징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헷징은 시장의 큰 변동성으로 인한 손실을 막기 위해 현물 거래만 투자하는 게 아닌 선물 거래와 병행을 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거래입니다. 이 매매법은 전문가들도 안전하다고 의견을 내는 방법인데요. 요즘 코인 시장이 금리 인상을 할 때마다 큰 폭락장을 맞고 있다는 건 모두 아실 거예요. 그만큼 가격 변동성이 큰 이티에프 특성상 현물 거래만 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고 선물 거래랑 병행을 해야지 오히려 더 안전하다는 내용입니다. 헷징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설명에 앞서 코인 선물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에 올려드렸으니 확인을 해주시고요. 헷징 거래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현물 거래의 자금을 팔 대 이로 나누어집니다. 어, 예를 들어 비트코인에 이천 정도 투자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팔 대 이로 나눠야 되니까 사백만 원은 비트코인 선물 거래로 이동을 시켜줍니다. 선물 거래로 이동시킨 사백만 원은 코인 가격이 내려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숏으로만 거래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도 현물로 수익을 볼 수 있고 가격이 떨어져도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리스크가 확실히 줄어들겠죠? 네, 이게 바로 헷징 거래입니다. 요즘 시장에 투자하는 게 참 쉽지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혼자만 힘들게 거래하지 마시고 다 같이 얘기를 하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카톡방 하나를 개설을 했습니다. 설명란에 올려드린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초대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코맨주였습니다.